안녕하십니까. 중국 경제와 기업을 파고파서 중국 경제의 현주소를 전달하는 파고파자 중국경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주일보의 진세나 기자와 함께 중국 업계의 다양한 모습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주일보 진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주 발표된 중국 5월 실물경제 지표를 보면 여러 흐름이 엇갈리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일부에선 소비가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수치가 나왔고 이런 회복 흐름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궁금해집니다.
네, 5월 소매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 6.4% 증가했는데 이는 예상치였던 5%를 웃도는 수치로 2023년 12월 이후 가장 높은 증가율입니다. 이는 노동절, 단오절 연휴 수요, 6.18 쇼핑 축제의 조기 개시, 그리고 낡은 제품을 교체하면 보조금을 주는 이구환신 소비 정책의 효과가 맞물린 결과로 보입니다. 특히 가전제품 판매는 전년 대비 53% 급증하여 정책 효과를 실감케 했고, 내수 진작이 정책과 민간 소비 간의 선순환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그런데 소비가 이렇게 살아난 반면 생산이나 수출은 다소 부진했다는 이야기도 들리던데 실제로 기업 활동이나 대외 여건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5월 산업 생산은 5.8% 증가에 그쳤고 대미 수출은 34% 이상 급감했습니다. 미국발 관세 여파와 물류 회복 지연 영향이 컸고 고정자산 투자도 둔화, 부동산은 여전히 하락세라서 경기 회복에 제동이 걸렸다는 분석입니다. 이런 흐름에 따라 시장에선 추가 부양책 필요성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고, 시진핑 주석이 중앙아시아 방문에 나선 것도 정치, 경제, 협력 다변화를 위한 외교적 행보로 해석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은 이번 주 중국 경제 상황이었고 지금부터는 중국 기업을 소개할 시간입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마라톤을 완주한 로봇 얘기로 시청자들의 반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느 분야 기업을 소개할 예정입니까?
네, 오늘은 전기차 시대의 핵심 기술인 배터리 산업과 관련된 기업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바로 중국 배터리 업계에서 최근 주가를 높이고 있는 정리신넝이라는 기업입니다. 지난 4월 홍콩 증시에 상장하면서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정리신넝, 우리말로는 정력신능인데 중국 발음은 정리신넝이라는 이름은 생소한데요. 최근 상장을 했다고 하니 꽤 오래된 대기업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비교적 최근에 설립된 기업이라면서요. 어떻게 빠르게 성장해 온 건가요?
네, 정리신넝은 2019년 장쑤성 창수시에 설립된 리튬이온 배터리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창업자는 푸야오글라스에서 오랜 경력을 쌓은 자오팡과 전지정인데요. 그들이 2016년부터 전기차 핵심 부품 분야에 투자하기 시작했고, 이후 타페이얼 신에너지라는 회사를 인수하면서 경영권을 확보한 것이 오늘의 정리신넝의 시작입니다.
예, 그럼 투자도 여러 차례 유치했을 것 같은데 외부 투자자들의 반응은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네, 투자 유치도 빠르게 이어졌습니다. 2022년 A라운드에서 24억 위안을 조달하여 기업 가치 144억 위안으로 평가받았고, 이후 2024년 B라운드에서 10억 위안, 2025년에 7,990만 달러 규모의 초속 투자까지 이끌어냈습니다. 다음 이미지를 통해 정리신넝의 시드부터 IPO 전까지의 주요 투자 라운드 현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투자 규모도 인상적이지만 정작 제품이나 기술력은 어떤지 궁금해집니다. 기술적 차별화도 갖춘 기업입니까?
네, 정리신넝은 전기차 유형에 따라 다양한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순수 전기차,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두 커버할 수 있으며 특히 리튬인산철과 삼원계 배터리 모두 제조합니다. 가격 경쟁력도 뛰어나서 와트시당 단가가 0.41 위안으로 업계 평균보다 낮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고객 맞춤 전략을 기반으로 빠르게 시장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전기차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배터리 기업 간 경쟁도 치열한데 이런 상황에서 정리신넝은 어느 정도 입지를 확보하고 있나요?
2024년 기준으로 정리신넝은 중국 동력 배터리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1.8%로 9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2년에서 2023년 사이 배터리 탑재량 성장률은 업계 상위 10개사 중 2위, 리튬인산철 분야에서는 성장률 1위를 기록했습니다.
보기 드문 속도로 성장한 기업이군요. 고객사 측면에서도 궁금해지는데요. 과연 어떤 자동차 브랜드들이 정리신넝의 배터리를 쓰고 있습니까?
네, 주요 고객사는 이치 홍치,广汽传祺, 링파오汽车, 상치 통용 우링 등 중국 내외 대표적인 완성차 브랜드입니다. 매출의 88.2%가 상위 5개 고객사에게서 나오고 있을 만큼 고정 고객 기반도 탄탄합니다.
예, 방금 소개해 주신 고객사들을 보면 대부분 중국 내 완성차 업체들인데요. 혹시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과도 협력하고 있나요? 중국 시장을 넘어서 해외 시장으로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도 함께 보여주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네. 네, 당연히 있습니다. 특히 토요타와의 협력이 눈에 띄는데요. 양사의 합작사인 신종얀 펑티엔을 설립해 하이브리드 시장의 약 70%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정리신넝은 2025년 토요타가 출시할 전기 SUV 보즈 3X의 초기 배터리 독점 공급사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예, 투자도 많이 받았고 고객 기반도 튼튼한데 실제 실적은 어떤가요? 흑자는 내고 있습니까?
네, 2024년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순이익은 약 9,101만 위안, 연 매출은 51억 위안으로 3년 사이 약 3.4배 성장했습니다. 특히 2023년부터 매출 총이익률이 플러스로 돌아서 2024년에 14.6%까지 도달했습니다.
예, 그렇다면 정리신넝이 불과 5년 만에 흑자 전환 성공한 데다가 업계에서 확고한 자리를 잡은 것 또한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네, 정리신넝이 위치한 장쑤성 창수시는 원래 자동차 부품과 섬유 산업 중심의 도시였지만 최근 신에너지 산업 육성 도시로 탈바꿈 중입니다. 2024년 GDP는 3.79억 위안, 신에너지 산업 육성 계획을 통해 2025년까지 산업 규모를 1,100억 위안으로 확대하겠다는 계획도 밝혀졌습니다.
예, 이런 배경도 있었군요. 그럼 창수시와 정리신넝이 서로 성장 동력이 된 셈이 되겠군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창수시는 배터리, 수소, 태양광 등 전략 분야에 집중하고 있으며 정리신넝은 25.5기가와트시 규모의 셀 생산력을 확보한 지역 핵심 기업입니다. 창수시는 IPO를 추진 중인 신에너지 기업을 두세 개 더 유지할 계획도 밝혀졌습니다.
예, 오늘 이야기는 정말 알찼습니다. 기술, 고객, 수익성, 지역 기반까지 탄탄한 정리신넝은 빠르게 움직이는 중국 배터리 산업의 신흥 강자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점차 존재감을 넓혀가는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향후 정리신넝이 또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중국 기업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제에 관심 많으신가요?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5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 정도 언론, 아주경제.